올 크리스마스 때 꼭 이것만큼은 해보고 싶다. 뭐든 좋아요. 올 크리스마스에 난 이것만큼은 무조건 해보고 싶다. 자, 살짝 여러분들의 바라는 점이 지금 싹 나왔어요. 그쵸? 자, 지금 거의 지금 재중 씨는 지금 소설을 지금 시간대별로 계속 쓰고 있어요. 예. 자, 올 크리스마스 날 미리 보는 JYJ의 스케줄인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중 씨가 지금 아직 장문의 글을 여러분에게 편지를 쓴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다시 우리 유철 씨도 수정이 들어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미니 라이브!
네.
같아요. 텔레비전 통했습니다.
네. 우선 재중이 형이랑 저는 마음이 통했네요.
통했어요.
네.
미니 라이브. 자, 재중 오픈! 미니 콘서트!
말은 다르지만 다들 좀 비슷한 것
야,
아니 근데
같아요.
네네.
소규모 라이브, 미니 라이브, 미니 콘서트.
아무래도 생각하는 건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합치면 소규모 미니 라이브 콘서트.
예.
이름 정해졌네요. 이름 정해졌네요. 예, 아, 저희도 좀 바라는 거고, 그리고 또, 소규모라고 이 무대만 좀 작은 거지, 관객분들은 좀 많이 들어오시면. 자, 사실 말이죠. 우리 그 JYJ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 사실 저도, 항상, 무대에 대한 꿈이 있어서 정말 부러워하고, 이 데뷔 때부터 지켜보면서 정말 너무 멋있다 생각을 했던 무대들이 저도 기억이 많이 났는데, 연기도 지금 하시고 뭐 다방면에 이제 뮤지컬이면 뮤지컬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계신데요. 이제 좀 집중 탐구 시간을 좀 간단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좀 요거까지 완벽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캐릭터는 어디까지인지 저희가 쫙 조사를 해왔습니다. 캐릭터에게 묻다!